자, 가보겠습니다. 로버트와 스티븐이 뭐라고? 자, 여기 that부터요. 두 개가 연결됩니다. 병렬 구조 대괄호를 이렇게 열게요. that절 1번, that절 2번. 이거를 자, 주목했습니다. 자, 변화하는 사회에서 가주어 진주어 나오네. It is not clear that consistency 아까 전에 마이너스를 잡았습니다. 항상 미덕은 아니다. 일관성이 항상 미덕은 아니고 또 that one of the 복수명사 단수 취급까지 확인. 여기에 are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인간의 판단력의 이점 중에 하나는 뭐 하는 능력이다? 그러한 변화를 detect, 인지할 수 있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to부정사의 명사 수식, 변화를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래서 아까 필기된 부분 그대로 하셨죠? 일관성 마이너스 변화를 인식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 플러스. 그러므로 여기는 연결사는 연두 색깔로 돼 있으니까 잘 보세요. 이런 변화하는 사회에서 환경에서 it might be then advantageous to 가주어 진주어 또 나옵니다. combine 인간의 판단력과 통계 모델을 combine 합치는 거 좋다라고 했다. 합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이 examine the possibility 능력 이러한 가능성을 조사했습니다. By ing에 걸리는 뭐뭐 함으로써 그리고 and ing 두 개 걸리거든요. By ing, ing 확인. 동명사 1 그냥 명사라 표시할게요. 편의상. 그 다음에 명사 2 병렬구조 이고요. 자, 첫 번째 병렬구조 동사에 by ing에 걸리는 애가 사역동사야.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시키다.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태 바로 보러 갑니다. 여기에 to forecast 되나요? 안 되죠. Forecasting 다 안 됩니다. 사역동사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관계가 능동일 때 동사 원형만 됩니다. 자, 그래서 예시 첫 번째 예시로요. 슈퍼마켓 매니저한테 뭐 하게 했어? 예측해봐 라고 했거든. Demand for certain products. 어떠한 특정한 제품에 대한 수요를 한번 예측해 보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하겠어? Composite. 이거는 종합적인 예측이란 뜻이죠. Forecast는. 그래서 종합적인 예측을 해보라 라고 했습니다. 만들어내라고. 그리고 뭐 함으로써 종합적인 예측을 어떻게 하는 거야? 내 생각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by averaging these judgments with 뭘 가지고 the forecast of statistical models based on past data. 자, 이전 데이터에 근거한 통계 모델 예측을 가지고 네 판단력을 사용해서, 즉 두 개 다 사용하죠. 인간의 판단력과 통계 모델 사용해가지고 이거를 평균화해가지고 종합적인 예측을 만들어내봐 라고 했습니다. The logic, 그 논리는 뭐였냐면 that절 열리네요. 완전한지 확인하고 명접 생략 가능하죠. 자, 이러한 통계 모델이요. Stable conditions.
아까 전에 얘기했던 막 변동하는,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은 stable 안정적인 환경, 변동 없는 조건을 추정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cannot account 뭐는 할 수 없어, 반대 똑같은 내용이죠. Account for는 설명하다입니다. The effects on demand of novel events. 예를 들면 이런 거. Novel은요, 새로운, 갑자기 바뀌는 거죠. 아까 stable과 반대입니다. Novel과 stable은 반대. 예를 들면 뭐 되는, 괄호 한 번 더 열게요. 수식을 많이 해주고 받고 있네요. 그 경쟁자나 새로운 제품의 도입으로 의해서 취해지는 행동들과 같은 새로운 행동에 의한 요인들에 의한 수요에 대한 효과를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새로운 거, 변동상 생기면 제대로 추정할 수 없다는 거죠. 자, 하지만 인간은, 여기 문장 삽입 딱 가능하죠. 왜냐면 인간은 가능해. 하고 마지막 결론 두 개 다 써라 나오거든. 하지만 인간은 can incorporate 합칠 수 있습니다. 통합하다, integrate 같나요? Segregate, segregate 분리하다 안 되지요. 자, 이러한 novel factors in their judgment. 그들의 판단을 사용해서 이러한 새로운 요소들을 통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통합 거기에 대한 그냥 대시 있는 거는 부연 설명이죠. Or average of human judgment and statistical models. 인간의 판단력과 통계 모델의 평균치인 그 종합은요. 그 종합적인 결과는 얘가 본동사입니다. Proved to be more accurate. 좀 더 확실하다라고 증명이 됐습니다. 뭐보다? Than 전치사 뒤에 여기 자, 이 ing 현재 분사야, 동명사야? 쌤 방금 전치사라 했죠? 그럼 동명사겠네. 혼자 일하는 것보다, 즉 아까 혼자 하는 거 이 둘 중에 하나 뭐? 앞에 의미상의 주어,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 또 바로 앞에 붙었습니다. 그게 통계학 모델이던 the managers 인간이죠. 인간의 그 판단력 사용하는 거 매니저이던지 간에 혼자 각각 따로 하는 것보다 더 두 개를 같이 했을 때 이 종합적인 결론이요, 정확하다라는 게 판결이 났다. 자, 노란 색깔 된 부분 prove to be more accurate 의 이유를 찾아 써라 하면은 한글로 앞에 나온 문장 뭐 왜 이게 더 정확한데?
4번과 5번 문장에 있는 내용 간추려서 쓰시면 돼요. 줄 한번 그어 볼게요. 자, 통계 모델은 뭐 할 수 없어? 이러한 변화된 수요를 제대로 설명할 수 없지만 인간은 이러한 변화된 요소들을 그들의 판단력을 사용해서 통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판단된다. 입니다. 자, 주제로 올라갈게요. Humans 유연함이죠. Flexible judgments to changes가 완성시킨다. Complements. 자, 여기에 comply 들어가면 안 되죠. Compliment는 얘는 칭찬하다라서 다른 뜻이고요. 안 됩니다.